전라북도 익산시에 위치한 미륵사지. 백제 무왕 육백삼십구 년에 창건된 미륵사지는 지난해에는 백제역사유적지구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우리나라에서는 열두 번째로 등재된 곳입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문화유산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국보 제십일 호인 미륵사지 석탑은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석탑이자 가장 큰 석탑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미륵사지 석탑의 보수공사가 한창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시작된 미륵사지 보수공사는 십사 점 이 미터의 탑 해체에만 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해체 작업을 통해 일제시대 때 추가 붕괴를 막기 위해 덧씌워진 콘크리트 백팔십오 톤을 제거했고, 지난해부터는 본격적인 조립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십 년에 걸쳐 진행되는 미륵사지 석탑 보수정비 사업에는 우리나라 석탑 보수 작업의 모든 방법과 기술이 총동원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미륵사지 석탑의 보수 작업은 기존의 어떤 석조문화재 어떤 보수 사례, 방법만 가지고는 어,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주 장시간에 걸쳐서 어, 가능한 모든 분야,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충분한 조사와 연구를 바탕으로 하고, 또 거기에 맞는 어떤 그 보존 처리 기술이라든지 또 보강 방법, 이런 것들을 어, 연구 개발을 해서 적용하고, 또 이렇게 해서 진행함으로써 어, 상당히 그 우리나라 석조문화재 수리에 있어서 큰 방향성 제시라든지,
미륵사지 석탑은 그동안 구 층으로 복원할 것인가 육 층까지 할 것인가를 두고 의견이 많았지만 보수 작업 전인 경사면이 그대로 남아있는 육 층까지만 보수하기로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유는 어떤 기록에도 미륵사지 석탑이 구 층이었다는 내용이 없는 상황에서 추정 복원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밝히지 못한 것은 후대의 몫으로 남겨놓아야 한다는 입장에서입니다. 그래서 첨단 기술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원래의 부재를 최대한 사용한다는 원칙으로 보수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깨지거나 이렇게 또 균열이 가 있고 풍화된 이런 석재들을 어, 최대한 재사용할 수 있는 기술과 방법을 찾아서 적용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어떤 성과라고 볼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어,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았던 어떤 미륵사지 석탑의 중요성, 또 학술적 가치들을 새롭게 규명하고, 이런 것들을 어떤 그 학술적인 성과라든지 또 어떤 기술적인 특허라든지 어, 이렇게 가시적인 성과로 도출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천사백 년 전 백제의 토목과 건축기술의 백미인 미륵사지 석탑. 잃어버린 백제의 마지막 백 년의 역사 이야기는 내년 칠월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